전체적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차려가지고 오늘 우리 돝섬 어린이날 대잔치에 오신 우리 가족분들 환영하는 마음으로 네, 인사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자, 우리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잘 아는 친구.
선물 드립니다.
예, 뭐예요? 예, 그래요. 오늘 어린이날이에요. 제 오늘 96회 어린이날인데 이렇게 이 돝섬이라는 이 좋은 곳에서 어린이 여러분과 같이 만나게 돼서 대단히 기쁘게 생각해요. 오늘 하루 우리 어린이들 바람처럼 1년 365일 다 어린이날이면 좋겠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어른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우리 어린 친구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세상이 1년 365일 다 어린이날처럼 행복한 그런 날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상공인연합회 임진태 회장님의 격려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경상남도 소상공인연합회 회장 임진태입니다. 오늘 어린이 여러분, 어린이날이니까 좋죠? 네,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네, 좋은 거 많이 듣고, 이렇게 오늘은 또 미세먼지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야들이 하니까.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365일 어린이, 우리의 희망, 어린이 위해서 열심히 부모님들이 아이와 함께 할 수 있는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잘 추지 않나요? 다음은 비보입니다. 비보이. 열정 가득한 비보이.
I love you so.
그냥 박수 한번 박수.
아, 날씨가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MBC 라디오 열정 노래방과 요즘 아침의 행진을 통해서 여러분 만나 뵙고 있는 자 용원이 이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아, 기분이 좋습니다. 저희 뭐 아침 행진에서도 이제 간간히 좀 그 홍보를 해드렸는데 아침 행진의 방송을 듣고 오신 분들은 또 선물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단 말이에요. 김분하고 같이 준비해. 자, 아침 행진을 애청하시는 분들 손 한번 들어주시죠. 요 정도거든. 요즘 사실 그 개콘보다 저희가 훨씬 더, 예, 좀 더 인지도가 좀 더 좋은 걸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행복한 시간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많은 부대 체험이 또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너무 많이 고생을 한, 예. 오늘 뭐 부상 투혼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아빠와 아들 헬스보이에서 70kg를 감량했다가 80kg가 다시 쪘다가 지금 다시 한번 <laughs> 10kg를 감량한 우리 아빠 아들의 김수영 씨를 먼저 소개합니다. 박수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뚜비뚜바 뚜뚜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그거 한번 해줘봐봐. 그거 아빠와 아들 한번 해보자고. 아직 반응이 있는지.
아빠와
따라하네 아직까지.
괜찮다.
네.
살아있네.
아, 우선은 오늘 어린이날 맞이해서 이렇게 돝섬에서 축제를 하고 있는데 또 초대를 돼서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고요.
네. 아니, 김수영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돝섬의 홍보대사로서 예, 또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고, 예.
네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사실 오늘 여기 오면서 제가 지금 너무 행복하거든요.
네.
왜 행복한지 아세요?
왜 행복하세요?
밥 먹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너무나 행복합니다.
<laughs> 와.
네.
아니, 그리고 혹시 그 돌아가실 때 음식이 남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네네네. 그 보통 여기 오늘 보니까 도시락을 좀 많이 싸왔더라고요. 요즘에 환경적인 문제가 좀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버리실 거면 제 입에다 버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제 입에다 다 넣어주세요. 다 먹어 치우니까요. 네.
<laughs> 네. 아니, 근데 수영 씨는 다이어트에 감량했다가 다시 캐릭터를 찾으니까 개인적인 팬의 입장에서 참 좋은 것 같은데.
네네. 그렇죠. 이제 조만간 또 대한민국 최고 예능이죠. JTBC에 또 조만간 나올 예정입니다.
그렇지, JTBC 준비하고 있죠.
네네. 네네.
아무튼 우리 뭐 수영 씨 앞으로도 많은 사랑해 주시고 황금돼지섬 돝섬과 가장 잘 어울리는 캐릭터로 우리 저 김수영 씨 활동하고 계시고, 자, 일단은 또 한 분을 더 모십시다.
네. 네네. 네네.
우리 아이들에게 어린이날에 누굴 초대했으면 좋겠냐라고 했을 때 당당히 김수영 씨가 1위, 그 다음 2위가 바로 이제 눈치챘어?
거짓말 좀 잘하신다. 진짜 1등이에요?
15위야. <laughs> 자, 우리 신노모 우리 저 박진호 씨를 소개합니다. 박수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우, 와.
잠시만, 그 음악 나오면 입장해 보자고. 음악 한번 올려주시죠. 그냥 입장하시는 걸로 하죠.
오.
자, 음악 좀 돌려주보시죠. 네. 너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오케이, 통과, 통과, 통과. 아니, 그런.
심장이 없어. 나는 심장이 없어. 네, 반갑습니다. 스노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호모. 네.
네.
아니, 진호 씨는 지금 아이들이 눈이 초롱초롱해서 일단 의상 자체가 캐릭터가 괜찮아요.
네.
예.
저는 순간 이게 갈치인 줄 알고 저 뜯어 먹을 뻔했어요. 네.
돝섬에서 잡힌 갈치.
좋습니다.
자, 일단 수영 씨, 우리 좀 여기 많은 분들이 좀 선물도 저희가 좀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까?
네. 네네네.
네. 일단 김수영 씨의 개인기가
개인기요? 개인기 굉장히 많죠.
어떤 개인기죠?
뭐 돼지가 망치 맞고 쓰러지는 연기라든지 뭐.
아니, 무슨 얘기야 그게?
네.
돼지가 망치를 맞고 쓰러진다고요?
옛날에 그렇죠, 그렇죠. 그런 개인기가 있죠.
아, 그게 뭐야? 잠시만. 그거 잠시만. 그거 한번 보고 갑시다. 그게 네, 아, 잠시만.
한번 볼까요?
예.
한번
잠시만, 진짜.
네, 이거 제가 개그 콘서트 할 때 시험을 봤을 때 이제 합격한 개인기거든요.
야, 이거 아, 얘기만 들어도 웃긴데. 네.
만약에 안 웃으면 시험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봅시다. 이야, 이거
머리 한 대만 떨어주세요, 진호 씨 살살. 네.
살살 그래도
살살. 자, 돼지가 누워있다고 생각하시고 제가 다리를 다쳤기 때문에 네, 돼지가 누워있다 생각을 하시고 자, 머리 한번 살짝 딱 때려주세요. 네.
자, 딱!
돼지야 죽어라라고 한번. 네.
진짜구나.
이 돼지야 죽어라!
오?
반응이 잠시만.
먹히는데요?
아니, 박수가 과반수 이상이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아니, 나왔어요.
아니, 다시 한번 괜찮았다는 분들 박수 한번.
나왔잖아요.
자, 일단 그럼 통과. 아니, 진로봇 같은 경우는 방송에 보다 보면 좀 댄스를 좀 이렇게 해주기도 하는데 혹시 음악이 준비가 되면은 진로봇 댄스를 보고 우리 친구들 중에서 진로봇 댄스를 따라잡아라.
네네. 네네. 어우.
그랬을 때 수영 씨하고 저하고 심사를 해서 가장 잘하는 친구들도 선물 오늘 어린이날이니까 좀 많이 줘야 되지 않겠어요?
네. 어린이날 선물 플러스에서 개그 콘서트 티켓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나요?
아니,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요.
네.
진로봇의 댄스를 따라잡아라 했을 때 일단은 여기서 많은 친구들이 출 때 우리가 한 10팀 정도로 선정해서 올라오는 친구들은 선물을 다 주고 그 중에서 1등한 친구에게는 KBS 개그 콘서트에 녹화 방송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몇 명?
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네. 그렇죠. 현장에서 직접. 네네네.
가족이 4명.
가족 다. 네, 가족 다요.
가족 4명을 초대하는 걸로 해서 개그 콘서트에 야, 이거 대박인데.
네네. 네. 원래 티켓만 이렇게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사연을 적어서 이렇게 티켓을 받을 수 있는데, 네, 저는 제가 직접 사연을 적어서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절차가 까다롭지.
그래서 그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해서 네가 받아서 드리는 거네.
네, 제가 받아 사연을 적어서.
자, 그러면은 혹시 되신 분들은 저희 스태프진한테 전화번호를 남겨주시게 되면은 저희가 공연 티켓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 진로봇의 댄스를 따라잡아라를 한번 진행하는데 음악이 어떤 음악이 준비됐는지 진로봇의 댄스를 보고 가장 비슷한 사람에게 드리면 되겠네.
네, 진짜입니다. 괜찮네. 좀 신나는 음악. 네. 네.
자, 일단 박수로 함께 해보시죠. 예. <laughs> 이게 잘 춘다. 오. 이제 박수 가장 열심히 치는 분들 선물 좀 드릴까요? 예.
좋습니다.
이 박수가 이쪽은 좀 약한 느낌이 좀 드는데. 잠시만, 여기까지 잠시만요. 예. 자, 무대 위로 올라올 필요는 없습니다. 음악이 나오게 되면은 여기 뒤에도 봅니다. 뒤에도. 저는 네. 자, 음악 큐! Let's go! 음악 up! 자, 아껴두자. 넌 통과다. 자, 맛보기 한번 보겠습니다. 그런데 올라왔는데 반응이 별로 없고 야유가 봅니다.
네네. 네. 네네.
바로 탈락입니다, 이거는. <laughs> 자, 조금 앞으로 와서 음악 다시 출발! 잠시만요. 네.
노래 처음 부분?
잠시만요. 참들이요. 우리 저 오늘 어린 친구들에게는 희망과 예, 꿈을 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네네. 개그맨의 미래는 밝다는 겁니다. 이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개그 콘서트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럼요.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네.
<laughs> 행복한 거 맞나요?
그냥 올라왔어요. 오, 뭐야?
이야!
먹고. 자, 김수영이는 춤 되잖아. 자, 통과, 통과, 통과. 예. 자, 자. 자, 수영아 감당하렴. 이럴 줄 알았는데 이게 바로 어린이날이야. 아. 그래, 그래, 계속 보자, 계속 보자. 어. 어. 잠시만, 음악 잠시만요, 감독님.